정치하는 사람들 입에서 하나님 말씀이 잘못 사용되어지고 있고 오용 남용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가슴 답답하고 먹먹하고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 잘 써먹는 성경 구절 새술은 새부되, 이 말씀은 금식 논쟁 끝에 예수님의 답변이 새술은 새부대였습니다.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의 재판은 솔로몬의 지혜와 재판을 통해서 진짜 엄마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솔로몬의 지혜 재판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개혁할 때까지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요즘 정치하는 사람들 입에서 개혁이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개혁, 정치판이나 세상 속에서는 제도를 때려 부수고 새로운 제도를 만드는 것이 개혁이라고 말할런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개혁이란 하나님 말씀 본질로 돌아가자는 것이 성경적인 개혁입니다. 종교개혁을 하신 마틴 루터도 하나님 말씀 본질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우리 심령 속에 더러운 죄악, 배설물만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내가 여지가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임을 믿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 믿음 생활 중에서 우리의 일상 생활 중에서 비본질적인 거 다 거두어내고 하나님 말씀의 검으로 다 잘라내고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것이 개혁임을 믿습니다. 예수를 드러내는 것이 개혁입니다. 예수만 남는 것이 개혁임을 믿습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일어나는 개혁신앙을 가지고 영광 돌리는 모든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십자가 본질로 돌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에 젖는 믿음 생활 합시다. 성령에 사로잡혀 성령을 쫓아 행하고 그로 예수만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